우주의 팽창과 나이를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보듯이요. 자, 예로 들어서요. 요렇게 한번 관점을 제가 이렇게 기준은 특별한 기준은 없지만 예로 들어서 한번 보면 A라는 은하가 있고요. B라는 은하가 있고요. 그리고 C라는 은하가 있습니다. 자, 그냥 가령 여기서 200km/s 1초 동안 이만큼 빠른 속력으로 후퇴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요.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후퇴 속도는 이게 아니에요. 메가파섹까지 해서 따르지만 일단 그냥 속력을 이렇게 가령 이렇게 나타낼게요. B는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500km/s 이렇게 써볼게요. 자, 그래서 A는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얼마를 쓸까? 300 쓸게요. 300km/s를 가겠습니다. 기준에 따라서 일단 다 멀어진다, 얘들아. 특별한 중심이 없다는 걸 설명하는데 여기서 볼게요. 여기에서 A라는 은하를 바라보면 오른쪽으로 200만큼의 속력으로 멀어지고 있죠. B를 보면 500만큼의 속력으로 멀어지고 있죠. 그런데 보세요. A의 입장에서 B를 바라볼 때는 얼마로 멀어지고 있을까요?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잖아요. 내가 200으로 가고 근데 나보다 더 빠르게 달려요. 근데 같은 방향으로 가니까 상대적으로 이만큼의 차이만큼 빠른 속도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A에서 B를 보면 여기서 보면 B가 500으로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A는 B가 300으로 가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기준으로 C를 보면 왼쪽으로 300으로 갑니다. 그런데 A의 관점에서 C의 은하를 보면 얘가 반대로 200 가고 얘가 이쪽으로 반대로 300을 가면 마치 C가 500으로 멀어지는 것처럼 보이죠. 내가 이쪽으로 가면서 이쪽으로 달리는 걸 보면. 그래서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것이 이것만 계산하는 게 출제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도 일단 얘 입장에서도 얘네가 다 멀어지고 얘 입장에서도 멀어지고 얘 입장에서도 멀어져요. 단지 속력의 차이일 뿐이다. 특별한 중심이 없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는 상대적인 속도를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따라서요. 우리가 보듯이요. 우주 공간의 팽창으로 은하와 은하 사이가 있어요. 내가 멀어지면 얘도 멀어진다라는 걸 보여드렸죠. 그래서 은하 사이의 거리가 서로 멀어지고 있어요. 우리가 이걸 쉽게 생각할 때요. 풍선에다가요. 스티커를 붙여놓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A하고 B하고 C가 일단은 거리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바람을 넣어서 팽창을 합니다. 그러면 A 입장에서 B도 멀어지고 B도 입장에서 A도 멀어지고 A 입장에서 C도 멀어지고 C 입장에서 A도 멀어지고 B도 멀어지고 그렇죠. 그러면 이때 여러분들이 보실 때요. 어느 게 특별한 중심입니까? 없잖아요. 이게 바로 우주의 팽창에 대해서 이제 허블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은하에서 관측하더라도 일단 서로 다 멀어질 뿐이지 특별한 중심이 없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잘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우주 팽창의 원리 이야기에서 ABC 보시면요. 풍선은 우주라고 가정을 하고 점 ABC는 각각의 은하라고 봅니다. 이때 풍선이 팽창을 했어요. 바람을 넣어서. 그때 이 사이의 거리가 멀어집니다. 그리고 바람 넣으면요. 한번 해보시면 아는데요. 여기 여기 사이가 멀면 멀수록 더 팽창할 때 더 빠르게 멀어집니다. 쫙쫙 가까운 것보다 더 그래요. 그래서 먼 은하일수록 더 빨리 멀어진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후퇴 속도를 하면서 얘를 끌어갔고요. 이 예를 통해서 특별한 중심이 없으면서 은하와 은하 사이에선 거리가 멀어지고 따라서 우주가 팽창한다라는 그 원리를 실험을 대신해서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포인트를 잡아주셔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자, 따라서 우주의 기원 끌어서요. 아까 후퇴 속도에 대해서도 한 번 더 끌어 설명해 드릴게요. 자, 팽창하는 우주의 시간을 만약 거꾸로 돌린다면요. 우주는 한 점에서 폭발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입자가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원자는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다음 강의 연결해서 이제 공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대폭발이라서 빅뱅 이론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빅뱅! 그러니까 대폭발, 고온 고밀도에서 한 점에서 쫙 폭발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얘기가 팽창하는 우주의 시간을 만약에 거꾸로 간다면 지금 엄청나게 넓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추정하기 어려울 좀 굉장히 넓은데요. 거꾸로 돌리면 우주는 한 점에 있었다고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는 이렇게 모든 물질과 에너지가 여기에 모여있는 정말 높은 초고온에 밀집되어 있어요. 빽빽한 정도를 부피분의 질량으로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밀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굉장히 오밀조밀조밀 모여 있어요. 나중에 이걸 중력 수축 에너지 하면서요. 다음 강의 해가지고 공부하게 될 겁니다. 좀 갈수록 조금 어렵긴 한데요. 핵심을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초고온의 초고밀도 상태에서 한 점에서 빵 하고 터진 거예요. 폭발한 거죠. 폭발하면서 빵 하고 정말 눈을 감았다 뜰 그 시간도 아니야. 정말 10의 마이너스 6초 이런 식이에요. 그렇게 급격하게 빵 하고 터져서 팽창을 했다는 빅뱅 이론입니다. 그래서 빅뱅 우주론을 현재 이르렀다고 추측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빅뱅 이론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거 기억해 주시면 돼요. 어려운 건 없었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우주의 나이의 크기가 제가 교재 이쪽에다 실어놨어요. 결국에 은하와 은하의 특별한 어떤 우주에는 특별한 중심이 없이 멀어지고 있다. 즉, 우주는 계속해서 팽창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시간을 거슬렀을 때 한 점에서 폭발했던 빅뱅 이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우리가 후퇴 속도 얘기를 하면서요. 우주의 나이를 측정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요거 한 번 더 정리해 볼게요. 자, 우주가 한 점일 때 현재와 같은 시간이 계산을 해가지고 사실 이거를 전개해가지고 전체 그 과정을 얘기할 때 굉장히 복잡하게 막 전개를 해요. 근데 그게 시험에 출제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자, 허블 상수가 우주의 나이를 결정 지을 수 있는데요. 현재까지 시간을 우리가 여기에다가 다 값을 집어넣어가지고 측정을 했을 때 137억 년이 나왔다. 요건 외워주셔야 돼요. 약 137억 년이라는 이 숫자는 잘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137억 년 기억해 주시고요. 자, 우리가 가장 멀리까지 있는 은하를 측정하면 우주 얼만큼 팽창했는지 가령 우리가 볼 수가 있잖아요. 그 거리를 R이라고 둡니다. 자, 우리가 팽창 속도, 그러니까 팽창 속도 VR, 후퇴 속도 이렇게 해서 나타내고요. 가장 멀리 있는 은하 같은 이퀄 후퇴 속도라고 하는 거죠. 팽창 속도, 팽창을 많이 했다는 거 후퇴 속도 빨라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기억해 줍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요. 그래서 허블 상수가 커지면 후퇴 속도는 증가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에 V는 IR 그래프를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속도, 후퇴 속도가 증가해, 그러니까 허블 상수가 기울기 값이었는데 이 허블 상수가 증가를 하면 후퇴 속도도 증가하고 팽창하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시간적인 개념을 이제 시간은 속력은 시간분의 이동 거리다라는 것을 시간 개념으로 정리를 한 거예요. 자, 얘는요, 요거예요. 요렇게 되어 있는 값이에요. 속력은 시간분의 이동 거리인데 요거 위치를 바뀌어서 요렇게 해가지고 요 값이에요. V는 R이죠. 속력분의 거리죠. 그래서 이 값을 어디다가 대입했냐면요. 여기다가 대입을 한 겁니다. 이렇게 전개가 돼요. 그러면 여기다 전개해가지고 나타내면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시간은 허블 상수와 반비례 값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 개념을 측정했을 때 137억 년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주의 나이를 측정해 볼 수 있다. 이게 포인트고요. 자, 요거 전개 과정을 모르셔도 돼요. 그래도 저는 설명을 합니다. 아, 이렇게 나왔구나 라는 건 좀 알아두는 것도 우리가 과학을 배우는 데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허블 상수의 역수가 우주의 나이다라는 거는 중요한 내용이에요. 계속해서 오늘 5번 이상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끌어가야 될 것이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해서 그래프 값을 말씀드렸죠. 이때 기울기가 의미하는 것이 허블 상수였어요. 이건 시간과의 개념에는 반비례였습니다. 그래서 이 값이 커질수록 시간은 줄어들죠. 그래서 우주의 나이를 측정했을 때 줄어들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을 때 거리죠. 보세요. 요 값이죠. 커지면 이 값 줄어들죠. 그리고 시간 개념도 봤듯이 얘 요걸로 보면 되겠네. H값이 커지면 거리는 감소, 시간도 감소입니다. 그래서 그거 한 줄로 정리하면 끝나요. 사실 이걸 얘기해서 굉장히 길게 얘기했는데 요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허블 상수는 계속해서 변하고 있고 현재는 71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71 뭐 킬로미터 per sec, 뭐 메가파섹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 볼 수가 있는데, 자, 요거기가 우주의 나이와 우주의 크기를 결정질 수 있고 허블 상수가 커질수록 후퇴 속도는 빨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후퇴 속도까지 볼게요. 후퇴 속도는 빨라집니다. 자, 정리하면 그냥 이거 하나야. 저만의 팁입니다. 그래서 H가 커지면 T는 줄어들고 R은 줄어들고 후퇴 속도는 증가합니다. 그거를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71km per sec per 메가파섹. 요것이 허블 단위가 되겠습니다. 외우지 않으셔도 돼요. 여러분들은 사지선다로 이렇게 객관식으로 고르는 겁니다. 그래서 137억년 알아두고 요것만 정리하시면 사실 요게 끝나요. 자, 요거 안 지우고 좀 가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우주의 크기는 관측 가능한 먼 은하까지의 거리야. 그러니까 거리죠. 은하까지의 거리야. 그 은하까지의 거리예요. 요거. 그리고 137억 광년 시간이라는 개념이 나왔습니다. 자, 보세요. 허블 상수가 클수록 우주의 나이는 적어지고 크기는 작아진다. 단 후퇴 속도는 빨라진다. 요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설명했을 때 요거 하나도 이론이 바탕이 안 돼 있고 요거 하나 외우세요 그러면 금방 까먹습니다. 그래서 H는 T분의 1이다. 자, 알까까도 반비례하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후퇴 속도는 빨라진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되겠습니다.